홍익대학교 사범대학 부속초등학교를 소개합니다. 여기는 학교에 들어서는 교문이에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보안관 선생님, 지킴이 선생님께서 항상 우리의 안전을 지켜주고 계세요. 우리 학교 교훈이 새겨진 동상이 보이네요. 아름다운 마음씨, 슬기로운 머리, 튼튼한 몸. 현관으로 들어가기 전 여기는 필로티예요. 운동장과 건물을 연결하는 곳이지요. 신발장에서 실내화로 갈아 신고 실내로 들어가요. 1층에는 행정실, 교장실, 교무실, 돌봄교실, 보건실이 있어요. 이중 보건실은 우리 건강을 돌봐주시는 보건선생님께서 계시는 곳이에요.
안전한 생활을 지키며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사뿐, 사뿐 오른쪽으로 걸어서 2층으로 가면 교실이 있어요. 우리가 함께 공부하고 생활할 1학년 교실도 2층에 있어요. 1반부터 차례대로 2반, 그 옆에 여자, 남자 화장실이 있고 조금 더 가면 3반이 있어요. 1학년 교실 바로 옆에는 학교 도서관이 있답니다.
언제든지 원하는 책을 즐겁게 볼 수 있어요. 독서 선생님과 공부하는 책도 있고 1학년 추천 도서도 있어요. 자리에 바르게 앉아 책을 읽어요. 도서관 옆으로는 컴퓨터실, 음악실, 미술실도 있어요. 교과 선생님들과 함께 재미있게 공부할 수 있답니다.
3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3층에는 영어를 공부하는 어학실과 영어 도서관이 있어요. 알록, 달록, 색감이 참 예쁘지요? 아주 많은 영어 책들이 친구들을 기다리고 있어요. 영어 도서관을 지나 복도를 걸어가면 과학실도 있어요. 꼬마 과학자처럼 실험을 할 수 있는 곳이지요.
학교에서 가장 높은 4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우리 학교의 자랑거리 중 하나인 오케스트라 관현악실이 있어요. 멋진 연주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4층에는 새로 생긴 체육관도 있어요.
다양한 체육 활동도 하고 학교에 큰 행사도 열리는 곳이에요. 비가 와도 미세먼지가 있어도 우리는 끄덕없겠지요.
이 밖에도 1층에는 시청각실이 있어요. 공연이나 발표회도 하고 인형극도 볼 수 있어요. 그 옆에는 식당이 있어요. 매주 식단도 확인하고 알레르기도 확인해요. 밥 먹기 전에는 꼭 손 씻기. 식판에 점심을 받은 후 친구들과 식탁에 앉아 맛있게 밥을 먹어요. 점심을 먹은 후에는 바깥에서 신나게 놀 수 있어요.
1학년 어린이 여러분, 건강하게 지내고 얼른 만나요.